이 씨발년이! 유하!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저승컴퍼니의 첫 번째 맵 허둥지둥 출근길과 식스센스 훈련소입니다. 자, 이거 허둥지둥 출근길이랑 식스센스 훈련소 또 신맵으로 출시가 됐는데 이거 같이 플레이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왜냐면 다른 막 유튜버들이나 뭐 비제이들은 미리 여러분들의 플레이를 해보고 막 기록해서 올리고 이러는데, 사실 저는 기록 낼 실력도 아닐 뿐더러 사실 저는 제 목적은 사실 웃음이거든요. 재미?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번도 플레이를 하지 않고 왔어요. 이 날 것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게 또 나만의 매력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한 번도 플레이를 하지 않았고, 그래서 지금 포인트가 뭐 몇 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여도가 빵이에요. 자, 그러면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앞으로 가는 거겠지? 어머나? 어머나? 어, 우선 트래픽스. 이거 영혼 먹어야 돼요? 아니, 이 미친 유령년이 보이지도 않는구만. 아니 뭐야 이거. 아, 왜 또 얘는 이렇게 돼 있... 아, 대시 존나 끊기는데? 이게 무슨 지름길도 있나? 아니 이건 뭐야? 뭐 어디로 가라고? 아, 직진하는 거야? 아, 씨 뭐야? 어, 길 존나 헷갈리게 돼 있어. 씨. 미친 거 같아. 아니 안 보인다고 글래야. 아니 지랄하고 있... 다 앞에 와서 못 들어갔네. 아니 뭐 이따위야 씨발. <laughs> 아, 오케이. 첫 판이니까 여러분. 첫 판. 오케이. 자, 근데 우선 맵은 나쁘지 않아요. 좀 요런 족같은 애들만 빼면 완전 그지같이 어지럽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. 근데 너무 맵이 복잡해. 그리고 이렇게까지 고퀄일 필요가 있나 싶어. <laughs> 뭐야, 저 사람 막 위로 가는데?
아, 야. 오, 세 판 만에 일 등. 난간이 더 빨라요? 근데 맵이 조금 할 줄 알면 할만할 것 같은데? 아이씨, 뭐야. 나 여러분들이 어디로, 어디서 옆으로 가라는 건지 기억 안 나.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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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 몇 대를 쳐맞냐? 이거 안, 안 가는 게 낫겠구만. 아니 씨발 이거 왜 맞아?
봉쇄죠?
아닌 것 같은데? 그냥 가는 게 더 빠른 것 같은데? 쳐맞아도 슈저마도 빠르다고? 내가 세 번 맞아서 느린 거예요? <laughs> 자, 여러분들이 재밌다고 하시는 요거 식스센스 훈련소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는 비공개룸이 없어? 얘만 있어? 뭐야? 나 방망이 줬어. 뭐야? 뭐야? 나 모르겠어. 그러지 마! 나이스. 나 안 걸렸어, 얘들아. 야, 나 안 걸렸어. 나 안 걸렸다고.
이 씨발년이! <laughs> 눈치 빠른 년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되겠다. 오! 야, 뭐 이 사람이 골인 냈는데? 뭐야, 우리 팀 개 잘하잖아. 야, 우리 팀 개 잘하는데? 야, 근데 이거 웃기긴 하네. 근데 약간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. 그, 아, 먼저 점프를 하면 되는구나. 아. <laughs> 야, 나 불안해. 어떡해. 아! 저 아니에요. <laughs> 야, 나, 나 도망가. 나, 나 성공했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개새끼야. <laughs> 숨을 데가 없어, 왜 여기? 여기 왜 숨을 데가 없냐고. <laughs> 아, 짜증나. 얘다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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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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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. 야, 이년아, 너 일로 와. 야, 이 씨발년아, 너 일로 안 와. 너 일로 안 와? 너잖아! 너 씨발 일로 안 와? 야, 이 개새끼야. 너 어디 갔어? 어, 얘다, 얘. 얘 아니야, 얘. 아니야, 씨발, 또 얘도 아니야. 누구야? 어떤 새끼야? 얘 같지 않아? 아, 씨발, 아니었네. <laughs> 뭐야, 나 하나도 못 죽였어. 나 무조건 네 명 보면서 간다, 이제. 다 뒤졌어. 난 점프해서 포인트 올린다.
뭐 오십 번이 최대야? 아이씨. 씨발, 갈걸. <laughs> 아, 갈걸, 씨. <laughs> 아, 우리 팀이 코리아할 줄 알았으면 갈걸. 오! <laughs> 야! 기포 많이 주네! 기포 많이 주네. <laughs> 덕분에 배웠어요. 감사합니다. 저분들 질러하셨으면 좋겠다.